우리가 구원받았을 때 약간의 신분이 바뀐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나라가 바뀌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하늘왕국의 시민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짜 나의 신분이며, 이것이 진짜 나의 나라이며, 이 하늘왕국의 삶이 육신을 잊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보다 더 실제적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은 우리가 받은 하늘왕국의 삶에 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유월 육일 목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우리는 왕국을 받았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구 절 한글 흠정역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한 왕국을 맡기어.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놀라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은 시련 속에서도 그들의 신실한 지지를 언급하시며 그들의 확고함을 인정하고 칭찬하셨습니다. 그런 이유로 주님은 이십구 절에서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한 왕국을 맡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은 이 말씀의 깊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문맥을 주의 깊게 공부하지 않고 얼핏 보면 이 구절을 미래의 약속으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구절은 미래의 약속이 아닌 선포입니다. 현대 유대인 번역본으로 보면 이 구절이 선포라는 점이 더 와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왕국을 받았으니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왕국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왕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왕국 안에 살고 있으며 그 왕국의 권세, 능력, 통치권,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특별한 유업을 가지고 있는 왕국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에 대해 잘 인식하지 못합니다. 당신이 이 세상에 있는 동안 실제로는 다른 운영 세계에 속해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동시에 다른 두 세상에 살고 있지만 오직 한 왕국, 즉 하나님의 왕국에만 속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자신이 속한 하나님 왕국의 삶과 그 삶의 방식을 알고 그것을 더 작은 세상인 이 자연적인 세상 위에 겹쳐 놓아야 합니다. 당신은 이 자연적인 세상에 왕국의 증인으로 보냄받았습니다. 당신은 세상에 하나님의 왕국을 알리는 목소리이자 나타남이며 전달자입니다. 당신은 세상에 왕국의 실제를 알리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왕국의 일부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당신은 그들을 데려올 열쇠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일을 행하도록 일으켜지고 권세를 받고 위임받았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께서는 나의 왕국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이 세상에 속한 자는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위로부터 온 자라고 담대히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듭난 그리스도인들도 동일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이 세상에 속한 자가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왕이신 하나님을 섬기며 그분의 통치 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속한 단어들과 이 땅에 있는 사람들과도 소통할 수 있는 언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것은 완전히 다른 언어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언어를 사용하며 사랑의 언어를 사용하며 승리의 언어를 사용하며 왕으로서 권세의 언어를 사용하며 다스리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하늘 왕국의 문화와 삶의 방식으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늘 왕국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복음을 전하며 구원의 복음을 전하여 사람들이 구원받도록 이끌어주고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확장되도록 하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영광스럽고 풍성한 빛의 왕국은 이 땅에서 우리 안으로부터 시작되어져서 계속해서 세력을 떨치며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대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파견되어진 하늘왕의 부르심을 이루기 위해 파견되어진 하나님의 대사인 것입니다. 대사들은 파견되어진 그 나라의 경제 수준에 의해서 결코 영향받지 않습니다. 그들의 공급은 본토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많은 혼란이 있고 많은 어려움이 있고 문제들이 있다 하더라도 결코 요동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공급과 해답은 이 땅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하늘 왕국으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둠의 왕국에서 옮겨져서 빛의 왕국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분의 통치 안에서 그 나라의 풍성한 공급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부족함이 있는 것 같고 어려움이 있는 것 같고 혼란스러움이 있는 것 같을 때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으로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하려고 고군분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 여러분의 공급이 어디로부터 오는지를 기억하십시오. 오늘도 하늘 왕국의 권세와 능력과 통치권을 사용하며 복음에 영향을 끼치는 자로 살아갑니다. 놀라운 왕국의 삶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에게 왕국에 흔들리지 않는 권세와 영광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이 진리의 실제 안에서 살며 왕국의 충만한 축복과 특별한 유업 가운데 행합니다. 나는 왕국의 권세, 능력, 통치권, 영향력을 행사하며 승리 가운데 걸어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에게 왕국에 흔들리지 않는 권세와 영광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이 진리의 실제 가운데 살며 왕국의 충만한 축복과 특별한 유업 가운데 행합니다. 나는 왕국의 권세, 능력, 통치권, 영향력을 행사하며 승리 가운데 걸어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이름 안에서 내가 내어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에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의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주님, 귀한 자녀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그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떤 악한 세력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내 아내의 입에 있고 그의 심령에 있습니다. 내 아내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나의 직원 하나하나를 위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모든 길에 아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있고 또 그들의 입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일에 승리합니다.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사랑하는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하실 때 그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은 성장하고 승진하며 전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함께함으로 그들은 승리의 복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